아, 오늘 어, 차병원 어, 백, 백여 년 됐다 그러네. 백여 년 돼가는 차병원에서 어, 라이온스클럽 예, 그 봉사 왔습니다. 봉사. 건강박람회. 어, 건강박람회인데 어, 그게 많아요. 우리 저기 김봉현 회장님이고요. 그 보험회사가 상당히 많네요. 보험회사가 상당히 많이. 저는 보험회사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요. 한국만 많은 줄 알았는데 어, 상당히 많아요. 어, 회사, 회사들도 많고 예, 프레임이 다 틀리다 그러죠. 어, 매년 이 행사를 차병원에서 합니다. 어, 저희들 클럽에서 어, 봉사해요. 저는 오늘 눈 검사를 했는데요. 어, 눈, 눈 쪽에 최고 많은 에, 사람들이 검사를 하게 되네요. 어, 기본 이제 그, 그 정도 검사를 해요. 어, 인바디가 여기 와 있습니다. 인바디. 아, 세계로 진출했네요. 참 측정기구 시작해가지고 세계적인 에, 회사로 성장했네요. 그, 안과 저도 검사를 했는데 뭐 백내장 초기라 그러는데 예, 어, 음, 한 시까지 합니다. 한 시까지 하니까 에, 오셔서 검사들 받으십시오. 이비인후과, 예, 그 다음에 서울 메디칼도 나왔고요. 어, 인바디도 하고, 아, 나오신 분들 이제 기념사진 찍고 그러네요. 지금 한인타운에는 서울 메디칼이 최고 크죠. 이 개인 병원들도 다 이렇게 그룹에 소속돼 가지고 어, 보험이라든가 이런 거 커버하는 게 이제 예. 여기는 엘에이 차병원 예, 건강검진 어, 행사장입니다.